박수. 우리 같이 문학을 사랑하고 시를 사랑하신 여러분들, 정말 속초에서부터 제주도까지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시를 사랑하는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제 글은 전부 거기 실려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저희 광양시 이 정도입니다. 시장님 오셨죠? 이장님 오셨죠? 의원님 오셨죠? 저희 고문님들 끊임없이 지원해 주시죠? 예, 더욱 열심히 우리 광양시 문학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시낭송회 발전을 위해서 힘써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 집안 잔치 같아서 미안합니다. 그런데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평소 엘리트 공무원에서 엘리트 시장으로 이렇게 잘 알려져 계시는 우리 존경하는 정인화 시장님, 또 우리 서영배 의장님, 우리 해설사들을 또 이렇게 적극 또 밀어주신 우리 정애기 의원님, 또 박양균 과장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천창훈 이사장님 고생이 많으시고요. 윤태현 목사님 정말 고맙습니다. 다 고맙지만 더 고마운 것은 전국에서 이렇게 참석해 주시고 빛내주신 오늘의 경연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한문이 교양의 척도였고 출세의 수단이었던 시절에 우리 글로 시를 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시조였고 가사라면 민족어를 말살하고 민족혼을 파괴시킬 시절에 일제강점기에 우리 글로 우리의 사상과 감정을 되살려내고 맥을 이었던 시인이 바로 오늘 우리가 기리는 윤동주 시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문에 맞섰던 시인보다 일제에 맞섰던 시인 누가 더 위대한지는 여러분이 판단하실 것 같습니다. 또 옆에 이렇게 나란히 서 앉아 계시는 배경 정병우 선생님은 제 은사님의 은사님이었습니다. 제가 서울대 대학원 시험을 치러 갔을 때 저 어른을 뵀어요. 손자가 왔네 그랬어요. 제가 저분의 제자 김학성 교수님의 이제 가르침을 받고 대학원 시험을 치러 갔었을 때, 우리 손자가 왔네 라고 그렇게 다정하게 반겨주셨던 어른이 지금도 기억에 생생한데, 오늘 시장님께서 뭐라 하셨냐.
북간도와 서울, 광양과 후쿠오카를 잇는 관광 노선을 한번 개발하시겠다 했습니다. 여러분, 선상 윤동주 시 낭송대회 기대되지 않습니까? 와, 저는 기대가 됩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각설하고 심사를 하면서 늘 느끼는 겁니다. 시를 낭송하시는 분들이 정말 여기에 서서 우리가 저렇게 평생을 강의를 하는 사람도 떨립니다. 앞에 서면. 근데 시를 외워가지고 여기서 자기를 드러낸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긴장도 되고. 그런데 정말 수고했단 말씀에 덧붙여서 조그만 체언, 하지 않아도 될 말 체언입니다. 한국어를 너무 모르세요. 우리 언어를 잘 몰라요. 한국어는 몇 품사예요? 영어는 8품사죠. 우리나라는 몇 품사예요? 그러면 거의 침묵해보라. 여기는 어디예요? 미국이에요? 우리는 품사가 구품사입니다. 영어에는 접속사, 전치사가 있는데 우리는 접속사, 전치사가 없잖아요. 그죠? 우리 구품사는 형용사는 형용사대로, 동사는 동사대로, 부사는 부사대로, 가능사는 가능사대로 역할이 있어요. 시를 낭송할 때 그 품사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성격을 살려야 돼요. 별 하나의 어머니 하는데 두 번째도 똑같은 스피드로 똑같은 강약으로 하면 안 되죠. 열거를 한다는 것은 시인이 벌써 강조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승으로 가야죠. 우리말은 교착어예요. 교착어란 말 모르신가요? 첨가어예요. 나에다가 눈을 붙여야 나는 해야 뜻이 나와요. 가에다가 다가 해야 간다가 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은. 근데 간다를 할 때 간다 이렇게 낭송해보면 별어버린 거예요. 예? 왜 간다를 간다? 왜 그래요? 우리말을 몰라서 그래요. 시낭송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첫째, 우리 구품사의 성격을 먼저 파악해 주십사. 제가 어느 대회 심사를 가서도 꼭 부탁드리는 거예요. 1번, 우리말 품사를 성격을 잘 파악하셔서 낭송 시에 그것을 활용하시라. 그 말씀을 꼭 드리고요. 두 번째는 시라는 것은 일종의 퍼포먼스예요. 낭송이니까. 그잖아요? 그러니까 강약, 속도, 고저, 장단 이게 있어야 돼요. 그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낮은 목소리로 어머니, 어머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그것은 올릴 때 못 올리고 내릴 때 못 내려오래요. 무슨 아시겠죠? 그러니까 도, 레, 미, 미로 시작한 거예요. 항상 미로 시작해서 올릴 때는 파, 솔 올라가고 내릴 때는 레, 도 내려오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아주 기본적인 낭송법도 안 지켜지고 있어서 그런 것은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시를 낭송하시기 전에 그 시의 내용을 완전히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시정에도 시정 목표가 있고 집에도 가훈이 있는 것처럼 시에도 시의 시인이 가장 핵심을 두는 시안이 있어요. 시의 눈. 그러니까 이 시를 한마디로 표현해봐라 하면 그걸 갖다 시안이라고 그래요. 아까 우리 전창우 이사님께서 병원 이야기 했잖아요. 병원. 시. 그 병원 시를 읽으면서 이 시의 안이 뭔가, 시안이 뭔가, 시적 목표가 뭔가, 목표를 위해서 가야 되니까 시 안에 가서는 클라이막스로 올라가야 돼요. 그게. 근데 똑같아요. 아주 평등은 좋지요. 근데 그건 퍼포먼스는 점수를 기대하기 어렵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열거를 할 때는 시인이 강조를 한다는 뜻이니까 열거는 스피드를 줄일 때가 있고 빨리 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폐, 경, 옥 이렇게 천천히 할 때 하고 비둘기, 강아지, 토끼, 놀이 할 때는 빨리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폐, 경, 옥도 천천히 가지, 비둘기, 강아지, 토끼 언제까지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요. 듣는 사람이 지루해버려요. 지루하다면 감동이 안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에 대한 품사의 이해, 그 다음에 강약과 고조와 장단과 속도, 그 다음에 시의 안을 찾기, 이것을 부탁을 드리고요. 어떤 분들은 정말로 속도 변화도 잘하신 분이 계셨고, 어떤 분은 또 열거에서 강약 조절도 잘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조사나 관형사나 부사, 형용사의 활용을 대체적으로는 수준으로 조금 아쉽게 못하시더라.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이런 거잖아요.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해는 것은, 이것을 만약에 할 때요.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해는 것은 핵심이 뭐예요? 여기서 안이 뭐예요? 안.
핵심이 뭐예요? 못 해는 거잖아요. 그럼 그건 올라가야 돼. 예, 근데 어디서 이미 속도가 죽어버렸냐면 가슴 속에 하나, 둘 늦어져 버리니까 못 올라가 버린 거예요. 타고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앞으로 연습을 좀 해주시고 내년에는 좀 더 이렇게 향상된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요. 성원을 이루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교수님 아주 풍첨하고 또 뚜께 같은 그런 강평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크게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드디어 이제 기대하셨 박수 쳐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양시의회 의장 서영배입니다. 5월의 실록이 완연한 계절을 맞아 윤동주 시인의 문학의 혼을 기리는 제5회 전국 윤동주 시 낭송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먼저 뜻깊은 대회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사단법인 윤동주 문학연구보존회 전창우 이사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를 위해 우리 시를 찾아주신 참가자 여러분께도 환영의 인사를 드리며 오늘 영예로운 상을 수상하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윤동주 시인이 떠나신 지 올해로 78년이 되었습니다. 그의 풍부한 문학적 감성과 맑은 영혼은 여전히 우리 가슴속에 살아 숨쉬며 무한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 낭송대회를 통해 윤동주 시인의 아름다운 작품들이 오랫동안 기억되고 전해지기를 바라며 싱그럽고 화사한 봄날 문학의 감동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시 낭송대회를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과 문학의 열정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참가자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수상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박수로 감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법인의 상임고문이신 윤태현 상임고문님께서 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격려사는 그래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감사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7, 8년 전에 윤동주 문학보존 연구회를 시작을 하면서 큰 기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까지 지나오면서 존경하는 우리 교수님들이 심사도 해주시지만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전국에서 윤동주 시인을 사랑하시고 시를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셔서 돌이켜보면 감사할 뿐입니다. 특별히 이제 문학을 가장 사랑하시고 또 깊은 관심과 함께 발전을 시켜주시는 분이 우리 시장님이시고 또 의장님이시고 이렇습니다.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조금 좀 칭찬 내지는 치하하고 싶으신 분은 우리 천창우 이사장님이세요. 우리가 시작해서 여기 오기까지 어떻게 보면 전체에 초석을 놓고 밑그림을 그리신 분이 저 어른이세요. 탁월한 능력이 있으셔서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됐는데 돌이켜보면 너무 감사하고 또 치하를 드리면서 더 힘을 내시라고 격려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윤동주 문학의 성지가 이곳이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광양을 좀 찾아주시고 더 크게 발전하고 빛낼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의장님 앞으로 나오셔서 의원님.